있는 사람이 단체 한번 찍고 가자. 야, 양미야.
상주사랑 화이팅입니다. 상주사랑 너무 이쁘십니다. 화이팅.
잠깐만요, 잠깐만요.
김치. 김치. 무이, 무이. 하나, 둘, 셋. 스마일.
오케이.
哎，麻烦你
말로만 말로만 thank you야 뭘. 씨.
가방에 있는 거 내놔.
내려다 내려 내려. 아 됐어요. 아 됐는데. 아. Oh my God. 자, 우리 가보세요.
아, 저배기 다 같이 한번 찍고 내려가시.
가운데 암수술이야?
아무튼 이걸 좀
꽃잎이야? 꽃잎이 더 이쁜 거 아니야? 아니야. 암수술. 야, 이리 와, 이쪽으로. 보라야.
다, 다 서봐, 다 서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쭉 서보세요. 얼른 가게요.
나 안 찍어.
색깔, 색깔 좀 섞어봐. 색깔 섞어봐. 고루고루.
자, 녹색. 아, 됐어, 됐어.
这从尖尖的满穷一给你闹关系。
저, 저, 서봐, 서봐.
네。
아, 그냥 그대로 있어. 지금 동영상 찍으니까.
동영상으로 사진 찍어요.
그, 그대로 있어. 그대로, 그, 그, 그대로 있어.
아니, 한마디 해. 한마디씩 해. 카메라 들어가면은.
쎄쎄.
명훈이 사랑해요.
수고하십니다.
그렇지.
천만 번.
마지막 여행이에요.
하나, 둘.
사랑합니다.
주무실 거 아니야. 하나, 둘.